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반성입니다. 자, 오늘 칠월 이십오일 여름축제 업데이트 라면서 울타리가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는데 오늘 우리는 여름축제 시작을 시작합니다. 여행상인이 여름축제를 위해 도착했습니다. 하루 종일 로비에 출연할 수 있는 드문 기회가 있습니다. 썸머페스트는 전투 중에 희귀 슈퍼 불꽃놀이를 무작위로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으며 이를 시작하면 무작위로 여름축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슈퍼 불꽃놀이를 사용하여 물 여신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있습니다. 오천 여신을 획득하면 다른 누구도 얻을 수 없습니다. 이게 한정적으로 오천 개의 아쿠아 여신 캐릭터를 뿌린다고 합니다. 오천 개를 사람들이 뽑아버리면은 더 이상 못 뽑아. 이거는 여름 한정 뽑기 중에서도 한정 뽑기라고 합니다. 그러면 과연 그 여름 상인 또 어디 있을지. 자, 여기 있어요 여러분들. 예, 여기 새로운 뭔가 공간이 생기면서 아직은 상인이 없습니다. 그러면 상인이 다시 올 때까지 기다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삼십 분 뒤.
오, 상인 떴다 떴어 떴어. 자, 바로 그러면은 폭죽 구매. 나이스! 슈퍼 폭죽 이천 잼이나 드네. 폭죽 두 개. 바로 상자깡 갑시다. 슝 올라가버려. 에? 이키 여름? 아니 이거 블리치 이치고 여름이야? 아니 여름 버전 스킨이야 뭐야. 다시 한번 한 개 더 가자. 아! 와, 내 사천 잼 이렇게 날라가? 그럼 바로 언제 상인이 없어질지 모르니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다르게 잼 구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다르게 잼 구매 빨리.
일 분 뒤.
자, 그럼 다시 한번 저 상인식 주세요. 그럼 바로 여기서 방금 지른 거 상자깡 가자. 제발 아쿠아 나와주세요 제발. 아, 이키 좀 그만 나와. 한 번 더 가자. 와, 뭐야 이거. 여름 버전 주술회전 캐릭터. 어? 별반 차이 없는데 근데? 다시 한번 가자. 제발 아쿠아 주세요. 아, 좀 그만 나와 똥캐. 자, 이어서 다시 한번 제발. 와, 샹크스 나이스! 바로 아저키터 샹크스. 한쪽 팔 잃어버렸구만. 이 아쿠아 나와주세요 제발. 좋아요 봐와. 아, 십만원 추가 현질. 자, 그럼 다섯 개 다시 한번 살짝 갑니다. 제발 아쿠아 여신님 떠라. 삼천 개 남았네. 사용? 미리 볼 수가 있구나.
응 아니야. 응 아니네. 응 아니야. 응 아니네. 응 아니야.
십만 원 추가 현질.
자, 여섯 개는 이번에는 자, 마일리지인가요? 까버려?
중복입니다.
중복인데요.
중복입니다.
중복인데요.
중복입니다.
중복인데요.
오십만 원 추가 현질.
제발 좀 나와주세요 제발.
중복입니다.
중복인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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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입니다.
그 뒤로 삼십만 원을 더 현질했는데도 안 나와.
아니 어떻게 백만 원을 지르고 안 나올 수가 있냐고. 여러분들 아쿠아? 버리세요. 이미 똥캐라고 소문이 자자합니다. 이런 건 뭐 관상용이야. 오천 개 한정인데 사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 사람들 들고 일어나지? 그리고 바로 여기서 블랙클로버 아스타의 악마 각성 모드 바로 쭉 가자. 과연 아, 역시 한 번에 안 나와. 자, 두 번째 나오겠죠? 아, 또 안 나와. 나와라 제발 이번에는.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나와라 제발. 나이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얘는 누구죠 여러분들? 일단 뽑아. 저기 갑시다. 제발 초반에 나와라. 제발 초반에 나와라. 초반에 초반에. 오, 나이스. 한 번에. 욕심 말하는 대로 바로 떠버리기지. 오성짜리. 그리고 바로 이어서 또 이번에 나온 신캐. 얘는 그 주술회전의 주인공이죠 여러분들? 소환 가자. 제발 초반에 나와라. 아, 자, 두 번째 떠라. 그렇지. 여기다도 운이 이렇게 좋은데 폭죽은 왜 안 뜨는 거야? 그럼 방금 얻은 것들 바로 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이번엔 개미왕국. 마지막 끝판 보스 개미왕. 바로 투팩개를 가자. 자, 헌터엑스 헌터의 개미왕이 있는 개미왕국. 와, 여러분들 이게 그리고 이 올타디가 꿀팁이 은근 많더라고요. 제가 그런 곳들을 고수님들로부터 전수를 다 받았기 때문에 제가 올타디를 지속적으로 올린 다음에 그런 꿀팁들 많이 알려드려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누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첫 번째 꿀팁 에스카노르. 자, 에스카노르 사성 웨이브당 칠십 달러. 레벨을 하면 할수록 달러를 더 많이 생성합니다. 은행이야 은행. 이런 돈을 벌어주는 타워가 현재 두 종류가 있으니까 무조건 먼저 초반에 지워주세요. 어? 근데 실수한 게 지금 일단은 완전 초반 말고 공격 타워 한 개는 있어야 됩니다. 적어도. 이거 다 뚫리게 생겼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다시 다시 다시. 와, 이거 돈 벌리는 거 봐라 이거. 에스카노르. 참고로 사성이에요. 사성. 오성이랑 헷갈리면 안 돼요. 자, 사성짜리가 술집을 운영하기 때문에 돈을 벌려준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자, 개미왕국이라든지 개미들이 겁나고 있습니다. 생긴 거 봐라 이거. 어? 상당히 외계인처럼 생겼는 녀석들이. 그럼 여기서 자, 썸머 센세 소환. 자, 썸머 센세는 어떤 능력일지. 이제 안대 대신에 선글라스를 쓰고 있네. 반짝반짝. 봅시다. 자, 바로 능력 써버려. 오, 레이저빔! 펑! 폭발. 야, 주술회전 간지 캐릭터. 슝! 펑! 왕! 댐지는 그렇게 센 거 같진 않아 이거. 레벨업까지 시켰는데 뭐야. 자, 사백오십 원, 오백오십 원. 자, 천 원 레벨업 하면은 시, 새로운 능력이? 자, 어떤 능력이? 오! 오! 뭐야? 블로홀이야? 버, 와! 야! 이거 괜히 작살. 댐지가 상당히 올라가요 그러면서. 펑! 야, 뭐야? 거의 나소나 비슷한데? 블로우를 만들어서 폭발. 야. 그러면서 바로 천이백오십 원, 천칠백오십 원. 만렙을 찍어버리면 도메인이란 새로운 능력이 생겨버리는데, 도메인 써버리면은 뭐야 이거는? 뭐야? 오, 블랙홀! 뭐야? 오!
지속딜 지속딜. 와, 이런 길목에 설치하면 좋겠다. 와, 레알 겐지 작살 팔아버려. 자, 그러면은 센세이 제자. 요 녀석은 어떤 능력을 갖고 있을지. 자, 파란 색깔 불꽃 뭐냐 이거 손에? 다시 한번 나선환! 야, 겁나 멀리가. 범위는 요 정도에다가 레벨업, 또 레벨업, 또 레벨업. 그러면 새로운 능력 개방돼 버리면서 오! 순간이동잼. 와, 파란 색깔. 아니, 센세이 제자라서 그런지 얘도 파란 색깔 이펙트 강하네요. 와, 약간 나선환 같기도 한데 이거? 파란 나선환. 그럼 바로 만에 갑시다 여러분들. 천 원, 천구백 원 하면 새로운 능력 개방. 자, 어떻게 될지? 와! 리얼 겐지. 이거 길목 있으면 좋겠다. 빨간불로 바뀌어버리네. 창! 피해 불꽃으로 바뀌는 느낌인데 여러분들. 범위는 요정도. 와, 겁나 넓어. 거의 코난급이야. 자, 이천팔백 레벨업? 만렙 찍어버린 범위가 요정도. 거의 코난급이야, 코난급. 피해 불꽃으로 팍. 와, 보이지도 않아. 어디까지 간 거야. 일단은 겐지는 난다는 거. 하지만 코난한테는 안 되지. 그리고 바로 이어서 버그 솔저 등장. 아, 이상하게 생긴 녀석들. 자, 블랙클로버의 주인공 악마 각성 버전. 와, 거의 가츠야, 가츠. 반쪽 가츠. 블랙클로버의 주인공입니다. 와, 대검 너무 간지야. 빵렘인데 너무 간지고. 레벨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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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악마 토네이도 배운다고 합니다. 악마 토네이도 보여주세요. 우와! 그럼 여기서 이천 원? 이천, 이천 원? 만렙 찍어버리면은 기술은 바뀌는 것 같지는 않네. 어, 자기가 토네이도가 돼버리는 거구나. 기술은 바뀌지 않지만은 상당히 세요. 야, 범위는 요정도. 그러면서 이 맵을 클리어하면은, 자, 개미왕국 마지막 스테이지 클리어하면 요거 헌터엑스 헌터에 나오는 보드를 준다는 거. 보딩 중. 야하.
오 분 뒤,
자, 보스 나왔습니다. 개미왕국의 왕, 개미왕 버그킹. 아바짜지. 바로 토네이도. 와, 반가까이 벌써 깎였어. 자, 바로 한 바퀴 날 것 같다. 그렇지. 클리어. 개미킹을 쓰러뜨리면 이 보딩을 준다는 거. 보드. 그럼 바로 이어서, 아 진짜 아쿠아 못 뽑은 거 아직도 빡치는데 백만 원 쓰고 뽑아버린 샹크스 바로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빌리지. 자, 바로 일곱 개의 대지 스테이지 여러분들. 마지막 끝판 보스 뚜빼기로 가자! 그럼 바로 들어가 주시면서 일곱 개의 대지 스테이지 마을이네 여러분들. 여기서 이 검을 뽑았던 기억이 날랑말랑, 이, 이 마을에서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요 검이 나왔었던가? 기억이 잘 안 나요 여러분들. 본지 꽤 돼가지고. 자, 요런 식의 일곱 개의 대지 마을이 있었죠 여러분들. 마을이 있었고, 자, 요런 식으로 나무 같은 거 많이 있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요번에는 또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냥 여기다 코난 설치.
오 분 뒤,
그럼 또 돈 야무지게 벌어주시고, 자, 바로 그러면은 이번 신규 캐, 자, 유스케. 자, 유스케 각성 버전. 와, 리얼 겐지다 얘도. 우와! 와! 거의 그냥 손오공인데? 초사이언. 와, 피카츄 플러스 손오공. 빵렙일 때 이런 느낌? 자, 그러면은 일 렙, 일 렙, 일 렙. 자, 새로운 능력 개방? 뭐야? 포. 야! 유유백서. 와, 주인공 각성. 와, 약간 뭔가 공기탄 같은 거 발사? 기탄, 냉탄. 와, 또 한 번 레벨업. 와, 돈이 많이 드네? 만렙이 아니야. 뭐야 이거는? 뭐야, 레고 블럭 파괴됐는데 뭐야 이거? 와, 뭐야? 땅을 쳐가지고 지진파 공격? 지진파. 뭐한 녀석이야 이거? 블록 파괴제? 땅 파괴, 지진파 공격. 근데 블록이 나오냐? 땅이 나와야지. 여기서 한 번 더 레벨업? 해버리면 만렙. 범위는 요 정도. 근데 코난에 미치지 못하네 역시나. 만렙 찍으면 요런 느낌이라는 거. 파 해버리면 드디어 샹크스 가자. 판매. 후, 드디어 샹크스구나. 나와라. 평타? 빵렙? 척. <laughs> 그냥 검기 발사. 한쪽 손으로 검기 발사. 슉. 뭐야 이게? 이게 백만원짜리 효과인가? 슉. 검기 발사. 이게 뭐야? 난 장난해 지금? 어? 검기 발사. 척. 참나 어이가 없네. 자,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 자, Strong Will? 오, 오 뭐야 뭐야. 패기? 다시 한번. 오! 패기! 패기로 못 질러버리네. 공중공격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 뭐야! 공중공격 되잖아! 요거는 나중에 뽑기에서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몰라요 여러분들. 얘는 오천 개 한정은 아니지만은 이번 여름 한정으로만 얻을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확실히. 야, 공중공격까지 가능해 땅에 있으면서.
오 분 뒤.
그럼 바로 샹크스 만렙 찍어버려! 찍어주시고 한 마리 더. 자, 샹크스로 마지막 십오 웨이브 깨버릴 수 있을지. 만렙 뒤에 코난도 있긴 하지만은 샹크스 선에서 가능할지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세 마리로 초반에 압살 가능할지. 계속, 와, 계속 패기. 슈, 무한 패기다 무한 패기. 오지를 못하잖아. 참고로 그러면서 여기 마지막 스테이지 깨버리면은 일곱 개의 대죄에 나오는 요 녀석이 타고 있는 이 베개 같은 거, 이불 뭉치를 타고 다닙니다 여러분들. 어. 자, 보스 멜리오다스 닮은 녀석. 자, 이 녀석도 와! 바로 두 방컷 뚝배기지. 이 달리는 녀석들만 못 잡았지 이 녀석들은 뭐 코난이 잡겠죠 여러분들? 와라! 바로 뚝배기 깨버리면서 야, 이 베개를 얻어버리네. 엎드려 자는 중. 그래서 악마 파란색깔 뿔 달린 녀석 획득 라는 거 알아가시면 여러분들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제가 또 다양한 올타디 뽑기 영상을 돌아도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기까지 뿅!